밥은 먹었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가장 먼저 건네는 인사가 있다면 바로 이 말일 겁니다. 그만큼 밥이라는 단어 하나가 담아내는 정서는 따뜻하고 정겹죠. 한국인은 밥심으로 산다는 말도 있듯이 밥은 한국인의 삶을 지탱하는 소울푸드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갓 지은 뜨끈한 쌀밥에다 국, 김치, 다양한 반찬이 오른 한상 차림을 먹어야 비로소 제대로 된 한 끼를 먹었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차려주는 아침밥상은 집밥이라는 단어를 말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풍경일 겁니다. 허겁지겁 교복을 입고 신발을 구겨 신으며 문 밖을 나서던 학창시절, 한 숟갈이라도 먹고 가라며 한 입 크게 밀어 넣어주시던 흰쌀밥. 하지만 이런 집밥의 풍경은 최근 빠르게 사라지는 중입니다. 현대인의 열 명 중 일곱 명은 아침밥을 못 챙겨 먹고, 챙겨 먹는 사람들도 대부분은 밥 대신 샌드위치 등의 간편식과 과채 주스, 시리얼 등 대용식을 먹고 있거든요. 밥심으로 움직이던 한국, 대체 우리 아침 밥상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아침 식탁의 풍경이 변해버린 이유, 그 첫 번째로 거론되는 것이 바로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빠르게 움직이는 현대사회를 살다 보니 아침 한 끼를 위해 공들여 밥을 지을 시간도 느긋하게 밥을 먹을 시간도 부족해졌습니다. 실제로 성인 네 명 중 한 명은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십 대 청년은 절반 이상이 아침밥을 먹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들 중 구십이 퍼센트는 아침밥이 보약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아침을 챙겨 먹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시간 부족, 잠 부족 때문이죠. 실제로 지난해 오이시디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의 일일 평균 수면 시간은 일곱 시간 사십일 분으로 오이시디 회원국 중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학생들은 영교시와 야간 자율학습에, 직장인들은 야근과 회식 등으로 늘 시간과 잠에 쫓기면서 아침 식사가 사치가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예나 지금이나 식구 중 학생과 직장인은 항상 바빴습니다. 그런데도 아침밥 결식률의 차이가 이토록 커진 이유는 뭘까요? 가족 구조의 변화, 여성의 경제활동 증가 등 사회 구조적 변화 때문입니다. 육십 년대 농경사회에서 팔십 년대 산업사회로 급격하게 변하고 아이를 적게 낳는 핵가족이 늘어남에 따라 가족 내 분위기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과거엔 할머니, 할아버지부터 손자, 손녀까지 대가족이 모여 상다리가 휘어질 정도로 푸짐하게 한상을 차렸다지만 현대사회 평균 네 식구가 밥을 먹으면서 구첩 반상을 차리는 건 오히려 경제적 부담이 되는 거죠. 여성의 교육 수준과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아지면서 여성의 가사노동 시간이 줄어든 것도 한몫했습니다.
사 인 가구 위주의 사회에서 일 인 가구 시대로 진행됨에 따라 우리 식탁은 더 간소해졌습니다. 홀로 사는 일 인 가구는 지난 십 년 새 두 배나 늘었죠. 혼자 사는 이들은 일일이 식재료를 사서 한 상을 차려 먹는 것보다 외식 혹은 간편 조리식이 더 경제적이라고 생각한답니다. 간단히 한 끼를 때우는 용도로 여겨졌던 간편식이 손색 없는 한 끼 식사 수준으로 진화한 것 역시 아침 식탁 풍경을 바꾼 중요한 이유입니다. 과거 간편식은 건강에 좋지 않은 인스턴트의 대명사로 여겨졌지만 요즘은 사정이 다릅니다. 통조림, 햄, 삼 분 카레 정도이던 간편식 종류도 대폭 늘어났죠. 냉동식품은 물론이거니와 컵밥, 국물 요리, 새벽 배송으로 만나는 신선식품, 줄 서서 먹는 맛집 음식까지 간편 신속하게 우리의 식탁에 오르고 있답니다. 실제 나홀로족이 즐겨 먹는 간편식의 면면은 상당히 화려해졌답니다. 미슐랭 맛집 요리부터 해외여행이나 전문점을 통해서만 즐길 수 있었던 현지 음식들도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게 됐죠. 또한 명절날 고향에서 먹을 수 있었던 오색나물 무침, 전세트, 갈비찜 등도 일 인분으로 소포장돼 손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과 다이어트에 대한 요구를 반영해 샐러드는 물론 저탄수화물 고단백 도시락, 발효식, 저염식뿐만 아니라 채식주의자를 위한 비건 간편식까지 나오고 있죠. 더군다나 최근의 가정 간편식은 제품 자체 외에도 요리하는 즐거운 경험을 제공해주는 셀프 쿠킹 박스, 밀키트 등으로도 출시돼 원재료 손질의 번거로움은 덜고 맛에 대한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켜주고 있죠. 이 정도라니 과연 한국인의 동력이던 밥까지 밀어낼만 하겠죠. 최근에는 외식업계도 아침 식사 전쟁에 뛰어들며 우리네 아침 식탁 풍경은 또 다른 모습으로 변화하는 중입니다. 아침밥은 집에서 먹는 것이라 여겼지만 이제는 외식으로 아침밥을 챙겨 먹는 풍경이 그리 낯설지 않죠. 최근에는 유명 패스트푸드나 커피숍, 베이커리 브랜드 등에서도 아침 식사 메뉴를 단장하는데 가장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하네요. 보다 편리하고 저렴하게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챙겨 먹고 싶은 소비자들의 욕구와 포화 상태에 이른 식품, 외식 시장을 좀 더 넓히려는 산업계의 노력은 앞으로도 우리네 식탁 풍경을 바꾸어 놓을 전망입니다. 미래에는 어떤 음식들이 우리 식탁을 꾸밀까요?